자, 안녕하세요, 도구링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이제 찍어 보게 되는데요. 자, 오늘은 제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새로운 BMW 5 시리즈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는 그러고요. <laughs> 제 차가 이번에 또 사고가 났습니다. 이게 진짜 막아꼈는지 제 차가 사고를 좀 자주 나는데요. 이번에도 이제 다른 차가 100% 과실로 사고가 났는데 지금 수리를 맡긴 상태고, 그 차를 이제 대차를 받을 수 있는데 뭐 X4랑 이제 BMW 신형 5 시리즈가 있었는데 X4를 타보고 싶긴 했지만 제가 그래도 5 시리즈 차주로서 이거 유튜브를 시작했기 때문에 신형 5 시리즈는 어떤 느낌인가 이제 여러분들께, 그리고 이제 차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 이렇게 정보를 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5 시리즈를 골라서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크게 이제 장점 단점 그런 걸로 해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실까요? 고고! 자, 그러면 첫 번째 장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이 신형 5 시리즈를 지금 이제 탄 지는 한 3일 정도 됐거든요. 3일간 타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차가 외관상으로 보기에도 되게 커 보이잖아요. 차체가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구형이랑 신형이랑 타면서 느꼈던 부분이, 이렇게 딱 차를 딱 내릴 때 이 시트 포지션 자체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보통 세단을 탈 때는 이렇게 좀 다리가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아 다리가 아파 이렇게 타실 수 있는데, 차는 진짜 약간 거짓말 조금 보태면은 진짜 SUV 타는 듯한 느낌의 정도의 높이거든요. 그래서 이 차체가 높은 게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세단보다는 좀 더 편하게 타고 내릴 수 있다 라는 게 제가 첫 번째로 느꼈던 큰 장점이고요. 차체가 높다라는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래 구형이었으면은 제가 이렇게 쪼그려서 타야 됐거든요. 근데 그냥 SUV처럼 탁 내리기도 되게 차가 되게 높아요. 이게 이 시트가 되게 높아요. 지금 제일 낮춰놨는데도 되게 높아요. 그래서 진짜 차 타고 내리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네, 두 번째 BMW 신형 5 시리즈의 장점은 48V mild hybrid 시스템입니다. 제가 예전에 아우디도 그 사고가 났을 때 잠깐 렌트해서 타봤는데요. 그 차에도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달려 있었고 여기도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달려 있는데 아우디보다 BMW가 훨씬 정숙합니다. 이거는 제가 벤츠는 안 타봤는데 벤츠도 이 정도의 이렇게 조용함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차가 stop and go 때문에 섰을 때 다시 출발하면서 시동 걸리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그냥 계속 시동이 걸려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부드럽게 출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단을 타시는 분들 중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정속성 같은 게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 그런 정숙성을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진짜 좋은 장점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이제 stop and go가 켜진 상태라서 지금 정차 중에 시동이 꺼졌거든요. 출발할 때 구형 같은 경우에는 드르릉 하면서 차 시동이 걸리면서 이제 출발을 하는데, 이거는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진짜 시동이 그냥 걸려 있는 상태에서 출발한 것 같아요. 출발해 볼게요. What? 와, 진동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시동이 걸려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냥 이렇게 걸려 있는 상태에서 바로 출발하는 느낌. 진짜 부드럽고, 저는 다음에 차를 산다면 무조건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탑재된 차량을 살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의 신형 5 시리즈의 장점은 여기 보시면은 제가 단점으로 꼽았던 굉장히 협소한 공간이 있었는데 이 공간이 굉장히 넓어졌어요. 제가 지금 폰이 이게 아이폰 프로 맥스거든요. 크기가 꽤 큰 폰인데 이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엄청 편하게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컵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좀 크게 있습니다. 이게 구형보다는 훨씬 커져가지고 이게 국산차를 타셨던 분들은 이게 좀 좁다고 느낄 수 있지만, 이 원래 5 시리즈를 타다가 신형 5 시리즈를 이제 고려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이게 굉장히 넓어졌다라는 거를 다들 아실 거예요. 이 부분이 굉장히 넓어졌다라는 게 저는 일단 너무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장점은 요 핸들인데요. 핸들 모양이 지금 이제 카메라엔 좀 담길지 모르겠는데 이 핸들 모양이 바뀌었습니다. 여기는 조금 평평하게 돼 있고, 이렇게 라운드에 다시 밑에는 평평하게 이렇게 모양이 바뀌어 있는데요. 구형이나 다른 이제 독일차 같은 경우에는 이 핸들에 이 클러스터가 가렸거든요. 이게 핸들에 가려져서 이 화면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평평하고 여기가 가늘고 하여튼 요 바뀐 이 모양 때문에 이 화면이 하나도 안 가려지고 굉장히 시야에 잘 들어오게 이렇게 설계를 한 것 같습니다. 제가 달릴 때 사실 필요한 이런 정보들이 여기 뜨는데 그런 정보들을 전혀 이제 불편함 없이 볼 수 있다라는 장점, 이게 이제 마지막 큰 장점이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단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단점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여기 파노라마 선루프를 열어놨습니다.
이 썬루프가 일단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습니다. 이 파노라마 썬루프라고 해가지고 지금 이제 썬루프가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썬루프가 달려있으면은 이게 개방감이 있는 건 좋은데 이게 열려야지 좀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열리지 않는 거라서 솔직하게 개인적으로 좀 실망했습니다. 이게 국산차도 파노라마 썬루프임에도 불구하고 열리는 차들이 있는데 요거는 안 열리기 때문에 조금 단점으로 꼽히지 않나. 오히려 이게 또 안전상 또 안 좋잖아요, 이런 게 오히려. 그래서 요거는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이라고 하면은 요 스티어링 휠이 구형보다 굉장히 부드럽게 돌아가요. 이게 뭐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한데 이제 구형에 비해서 이게 너무 가볍게 돌아가서 저는 좀 안정감이 떨어진다라고 느꼈습니다. 이게 구형은 좀 빡빡하게 돌아갔거든요. 그래서 고속 주행에서도 이게 흔들림도 없고 이렇게 뭔가 떨림 뭐 이런 게 없으니까 되게 안정감을 주는 주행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줬다는 거예요. 근데 신형은 이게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좀 고속에서 약간의 불안함을 준다랄까? 그래서 좀 빠르게 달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스티어링 휠 감도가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제가 단점으로 생각하는 이 핸들링이 굉장히 부드럽다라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제가 예전 구형은 이렇게 한 손가락으로 이렇게 돌리기가 사실 쉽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쉽지 않았는데 이렇게 한 손가락으로 이렇게 돌릴 수 있을 정도로 이 핸들링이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이게 그래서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이 고속주행에서 조금 안정감이 떨어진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약간 느끼기 때문에 좀 단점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단점은 요 클러스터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이 클러스터가 커진 거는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이런 에어컨, 냉난방 시스템, 그리고 요런 여러가지 기능들이 원래 보통 여기에 다 대시보드에 달려 있었잖아요. 근데 이게 다 클러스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게 터치가 감도가 안 좋고 이런 건 아닌데요. 처음에 이거를 쓸 때 어디로 들어가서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잘 인지를 못 해가지고 어떻게 쓰는지도 몰랐어요. 이게 냉난방 시스템을 키지 않으면은 이 열선, 핸들 열선도 못 키고요. 이 핸들 열선을 처음에 제가 찾는데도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이 열선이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헤매다가 아, 여기서 조정을 할 수 있구나 라는 걸 알게 돼가지고 오히려 이런 클러스터가 좀 오히려 불편하게 됐지 않았나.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게 좀 여기에 있을 때가 좀 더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요거는 제가 메뉴에 하나하나 찾아서 들어가야 된다라는 점이 좀 불편했거든요. 이게 일일이 다 찾아서 들어가야 돼요.
냉난방 시스템 조정하고 나서 제가 운전 중에 만약에 지도를 다시 봐야 되는데 이거를 가만히 놔둬도 다시 지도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시 지도를 눌러줘야 돼요. 이런 게 굉장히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게 주행 중에 다 하다 보면은 사고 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좀 불편하다라고 느꼈습니다. 네 번째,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이기도 하고 이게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이 고속 달릴 때 이 차가 소음이 진짜 심하더라고요. 이게 고속 주행할 때 풍절음이 진짜 많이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창문을 열어뒀나 싶을 정도의 풍절음이 느껴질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신형으로 오면서 오히려 좀 그런 방음이나 소음 이런 거, 소음 차단에 대해서 좀 신경을 덜 썼나 싶을 정도로 풍절음이 많이 들렸던 게 좀 단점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런 세단들은 사실 조용한 게 되게 중요하다 생각을 하는데 그런 걸 다 까먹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보여드릴 텐데 이 차의 후진등이 굉장히 대폭 변화했습니다. 이게 신형 5 시리즈로 오면서 그 후진할 때 들어오는 그 하얀색 등이 원래 그 후미등에 있지 않고 그 산타페처럼 밑으로 들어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뒷차가 제 차 뒤에 바짝 붙어 있으면은 아마 후진등이 보이지 않지 않을까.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 단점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차를 고를 때 디자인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5 시리즈로 오면서 디자인이 제일 별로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은 5 시리즈의 가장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디자인이죠. 그 막 예전부터 말했던 그 엔젤 링이라고 하는 그 앞에 헤드라이트의 데이라이트가 원래 5 시리즈의 대표적인 그런 라이트 모양인데 그거를 너무 생략을 해버리지 않았나. 약간 원가 절감인지 뭔지 몰라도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너무 후퇴됐다라고 좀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이게 그래서 이게 BMW가 맞나 싶을 정도의 디자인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제가 만약에 이런 여러 가지 시스템 사양들이 업그레이드 된 거는 좋은데 디자인만 보고 고르라고 하면은 저는 솔직하게 구형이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신형의 디자인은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뭐 사실 좋은 소식은 아니지만 저의 차를 희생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신형 5 시리즈에 대한 내용을 한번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을 보시고 신형 5 시리즈를 구매하실 때 조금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구링이었습니다.